출발.
더운 곳인 것 같아요.
맞긴 해. 좀 더워도 있을 것 같긴 해. 돌쇠야, 돌쇠야, 일해 빨리.
이래라 돌쇠야. 돌쇠 쓰레기를
우리한테 쓸어? 우리한테 쓸어?
돌쇠.
돌쇠야.
공항놈이다 뭐해?
<laughs> 야, 반란이야, 반란?
뭐야?
영상 쿠데타, 쿠데타? 뭐 하는 거야? 여기 지금 영상 찍고 있어. 저 씨. 오케이, 못 질렀다, 못 질렀다. 범이야, 범이야.
돌쇠야.
돌쇠 전멸.
자, 우리 이기기 위해.
저기 올라갈 겁니다. 케이블카. 케이블카. 편집자. 얘들아, 잘가! 안돼, 가지마, 잘가!
올라가.
살고 싶어요. 아쿠아 플래닛으로 이동 중. 아주 예쁜 야경 됐네.
아니, 뭔 소리야.
한참 안 보이네. 좀 기분 좋게 마무리하며 수학여행 끝을 해볼까? 그럼 끝. 선물 줘. 싫어. 선물 줘. 선물. 이제 눌렀어, 얘들아. <laughs> 얘들아, 이제 눌렀어. 지나가도 돼.
이거 뉴스 나와요?
일단 영상 못 쓰게 만들게. Sex on the.